오늘 강천 배우랑 페어 막이었는데요. 그래서 되게 이제 선이랑 이렇게 제이슨이랑 피터로서는 또 이렇게 마지막 공연이어가지고 되게 뭔가 시작 전부터 이렇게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잘 마무리한 것 같아가지고 너무 기분 좋고, 그리고 예, 지금 오네요. 네. 너무 좋고, 그래서 이제 저는 피터랑 정희 배우랑 이제 앞으로 3번이 남았어요. 그래서 3번도 이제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이렇게 좀 많이 울어가지고 지금 감사하고, 오늘 설날인데 어떻게 떡국 다 드셨어요? 떡국?
네.
왜 뭐 살살 더 먹기 싫어서? 저는 아직 떡국을 못 먹었어요. 그래서 오늘 이제 집에 가가지고 먹으려고요. 네. 약간 설날 연휴인데 사실 이번 설날 연휴는 느낌이 전혀 없어가지고 저도 좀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공연이고 연습하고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되게 빨간 날인데 좀 어색하고 <laughs> 전혀 설날 분위기가 안 나가지고 이렇게 이런 민족 대명절 설날에 이렇게 그것도 오후 2시에 이 베가맛떡을 <laughs> 이렇게 찾아주신 정말 대단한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 <laughs> 사랑합니다. 네. 이거 끝나고는 집에 가셔서 이렇게 가족들과 이제 오순도순 고스톱도 좀 치시고 윷놀이도 좀 하시고 하면서 설날을 내일까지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하고 전 단체 인사 짧게 하고 또 여기 다 앉아가지고 네, 얘기를 <laughs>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